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혹시 아, 또 시작이다 뭐 이런 거 <laughs> 있으신가요? 벗어났다고 생각했던 나쁜 습관에 또 넘어지고, 해결되었다고 믿었던 관계의 문제가 다시 터지고, 겨우 좀 나아지나 싶었던 재정 상황이 또 다시 어려워지고, 이 반복되는 문제의 고리 앞에서 완전히 지쳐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말씀은 바로 그 메비우스의 띠 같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미시는 첫 번째 구원의 손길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한번 알아보면 좋겠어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지만요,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면 이건 꼭 체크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일곱 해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었다. 미디안 사람의 세력이 이스라엘을 억누르니 이스라엘 자손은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산에 있는 동굴과 요새에 도피처를 마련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씨앗을 심어 놓으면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동방 사람들이 쳐 올라오는 것이었다. 자, 사사시대에 보면 패턴이 있잖아요. 그 죄의 악순환의 패턴인데요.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께 악을 행해요. 우상숭배에 빠지죠. 그 결과 하나님은요, 미디안 사람들을 징계의 도구로 일으키셨어요. 미디안은 아브라함의 후처인 그두라의 후손으로 유목과 교역을 하던 족속이었거든요. 그들은 요단 동편에서 세력을 키워서 가나안 전역으로 쳐들어와 북쪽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남쪽 가사에 이르기까지 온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평화의 시대가 끝나고 또 어둠의 시대가 돌아왔죠. 사사기 패턴 기억하시잖아요. 죄, 징계, 회개, 구원. 이 패턴이 다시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패턴이 우리 삶에도 적용되고 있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하는 거죠. 우리도 연약해서 죄를 되풀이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징계를, 회초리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돌이키세요. 근데 우리가 그 기회를 붙들고 거기서 끊어내야 되는데 그걸 못 끊어내면 다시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메시지를 붙들고 죄의 악순환을 제발 우리 인생에서 끊어내기로 해요. 자, 사 절. 그들은 이스라엘을 마주보고 진을 쳐놓고는 가사에 이르기까지 온 땅의 소산물을 망쳐놓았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먹을 것을 하나도 남기지 않았으며 양이나 소나 나귀까지 남기지 않았다. 그들은 가축떼를 몰고 장막을 가지고 메뚜기 떼처럼 쳐들어왔는데 사람과 낙타가 이루 셀 수 없을 만큼 많았다. 그들이 들어와서 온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 때문에 전혀 길을 펴지 못하게 되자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울부짖었다.
자, 미디안과 그 동맹군들은 추수 때마다 메뚜기 떼처럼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온 땅에 토지 소산을 막 다 짓밟고 양소, 나귀, 모든 가축까지 약탈해서 이스라엘을 굶주리게 했어요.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웠던지요. 이스라엘은 지금 가나안 땅에서 평지에서 살잖아요. 농사 지으면서 정착 생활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본 이 절에 보니까 산에 있는 동굴이나 요새에 숨어서 살았어요. 그래도 또 올해는 나아지지 않을까 하면서 씨를 뿌리면 요 수확기가 되면 와가지고 확 다 쓸어가고, 이게 어떻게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거죠. 이런 생활이 칠 년 동안 계속되니까 삶이 극도로 피폐할 수밖에 없었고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근데 여기서 또 체크해야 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가 고통이 깊어지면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런데 그 부르짖음이 진정한 회개에서 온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인지 봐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은요, 여전히 이 고통의 원인이 우상 숭배에서 왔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괴로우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자기네들이 섬기는 수많은 신들 중에 한 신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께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라워요. 그런 거 뻔히 아시면서도 긍휼의 하나님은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의 준비를 시작하셨어요. 자, 여기서 보면 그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절망적인 현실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계기가 되잖아요. 여러분의 삶에도 혹시 이런 미디안이 있지는 않은가요? 애써 모아놓았던 재정이 예상치도 못한 지출로 새어나가고, 노력하는데 꼬여만 가는 관계, 회복되자마자 다시 찾아오는 질병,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듯 우리의 수고를 헛되게 만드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깊은 무력감에 빠질 수 있어요. 이제 성경은 분명하게 그 원인을 밝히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고요. 영적인 중심이 무너지자 삶의 모든 것이 함께 무너진 것이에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요, 모든 재정의 문제나 관계의 문제, 뭐 질병의 문제, 이게 다 이 패턴은 아니에요. 그걸 또 분별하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훈련하는 목적으로 정말 사랑하셔서 눈물을 머금고 우리에게 그런 고난을 주실 때가 있거든요. 마치 요셉이 정말 너무 아픈 고난을 당하잖아요. 잘못해서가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 아픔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시려고 하신 거잖아요. 우리 인생에도 그런 계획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것인지 아니면 내 안에 미디안이 있는 건지 이걸 먼저 체크해야 하는 거죠. 자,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주님께 울부짖었을 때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예언자를 보내어 말씀하셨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바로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였고 종살이 하던 집에서 너희를 이끌어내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과 또 너희를 억압하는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내었다. 내가 그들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쫓아내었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 그러면서 난 너희에게 말하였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아모리 사람의 땅에서 살고 있으나 아모리 사람의 신들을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였으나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자, 이스라엘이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요, 즉시 구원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대신 이름 없는 한 예언자를 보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설명해 주시죠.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얘기하시죠. 어떤 분이시래요? 네, 맞아요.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서 지금 이 땅을 그들에게 주었대요. 그런데 지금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다른 신을 섬긴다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뭐 문제가 발생을 하면 아, 그냥 문제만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잖아요. 해결사 하나님요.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문제 해결사가 아니에요. 우리의 아버지세요. 관계를 더 중요시 여기시죠. 그래서 먼저 그 죄를 진단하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곪은 상처가 있으면요, 그게 아물려면 먼저 고름을 짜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반복되는 고통의 원인인 죄를 먼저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 이게 건드려지지 않으면 또 다른 미디안이 오잖아요. 지금 사사기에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리를 정죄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온전히 회복시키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세요. 비록 그게 우리에게는 좀 아픔으로 올 수 있지만요, 그것으로 인해서 다시 그 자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회초리를 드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방식이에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반복되는 고통에서 영적 원인을 찾자. 자, 이게 하나님이 훈련하기 위해서 주시는 고난인지 아니면 내 안에 정말 미디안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그 원인을 먼저 찾아야 돼요. 두 번째, 하나님은 해결사가 아니다. 우리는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요, 또 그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지만요, 하나님은요, 문제를 해결해 주기 전에 그 앞에 먼저 죄를 직면하게 하고 그 죄를 제거함으로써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세요. 자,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으로부터 끊어졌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졌잖아요. 이 죄를 제거해야지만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아무리 큰 죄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죠. 세 번째, 하나님의 책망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다. 곪은 상처를 터뜨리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해 먼저 아픈 말씀을 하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책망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말씀 안에서 정말 돌이키는 은혜를 구해야 돼요. 오늘도 내 삶에 반복되는 그 죄악을 끊어내고 하나님이 내미신 그 구원의 손길을 꽉 붙잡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하루로 고고싱해요.